발로란트에서 고소가 과연 가능할까? 사실 과거부터 다른 발로란트 유튜버 분들께서 고소하겠습니다 혹은 고소했습니다 같은 영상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고소 콘텐츠 볼 때마다 발로란트에서 진짜 고소가 가능할까? 근데 왜 다들 결국에는 선처를 해주지? 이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문득 아, 나에게도 기회가 왔으면 좋겠다 라는 변태적인 생각도 조금 들긴 했습니다. 왜냐? 시간적 여유도 있고 고소를 진행하기에 제작비가 꾸준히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만약에 게임을 하는데 진짜 한 놈만 걸리는 영상각 플러스 고소 경험 플러스 한국 서버를 클린하게 만드는 작업이기에 완벽한 삼위일체가 되기 때문에요. 근데 진짜 악질 한 놈이 걸렸네요. 아무튼 어떤 놈인지 어떻게 진행될 건지는 영상으로 보시죠. 아! 언제나 그랬듯 여러분, 이 악질 친구가 찾아올 수 있게 영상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진짜 잘 찾아와요 이거 진짜. 아무튼 가시죠.
20 뭐만 하면 고소야 크크. 이 개 페이드야. 사고력 개박살난 브리마 크크. 에미거지 같은 크. 니에미 크크. 왜 했는데 어쩔 건데.
맵은 펄이 걸리고 조합도 정말 좋게 시작됐습니다. 시작할 때는 다들 순수하게 덫을 가지고 놀고 있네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저거 앉아서 갈 수 있나요? 전문가분들은 답변 바랍니다. 아무튼 시작되었고 제가 펄이 1년 만이라 연막이 똥입니다. 이거는 무시해주시면 돼요. 고쳐집니다. 사이트는 잘 뚫나 싶었는데 설을 하는데 다 빠지더라고요. 사실 이건 누구의 잘못이라기에 그냥 제가 제 연막이 초반에 안 좋았고 그냥 아쉬웠어요.
Last player standing.
아무튼 라운드는 내주고 이제 피드백을 주고 있었습니다.
Sorry. 까비.
제트가 오랜만입니다. 미안해요 제트. 근데 갑자기 사이퍼가 급발진을 합니다.
다 죽여버리기 전에 싸매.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살해 협박하는 게 저한테는 너무 웃기더라고요. 아, 여러분 게임에서 저렇게 가오 잡는 게 멋있어 보이나요? 저한테는 어떻게 보이냐면요, 안 그래도 게임에 미쳐있는데 어눌하게 채팅으로라도 자존감을 채우려는 그 모습이 너무나 귀여워 보입니다.
롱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발로란트에서 누군가 욕을 하거나 가오를 잡거나 남 탓을 하는 사람들은 게임 안에서라도 그런 거를 채워야 하기에 그렇구나 싶었거든요. 진짜 부족하지 않은 사람들은 긍정적이거나 아무 말 하지 않죠. 아무튼 이때까지 사이퍼가 그냥 팀 분위기를 유지시키려나 보다 싶었는데 4라운드부터 시작됩니다. 사실 왼쪽에서 사운드도 났고 분신도 보냈고 저는 당연히 왼쪽이라 생각했는데 페이드가 계속 오른쪽을 보더라고요.
I have the spike.
그리고 라운드를 내주게 되었는데 이때 여러분들은 같은 팀이었으면 어떤 생각을 하시겠어요? 와, 페이드 사람 아니네? 초월 맞나? 싶으셨다고요? 그럼 게임을 접으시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같이 잡히는 것보다 같은 실력이니까 같이 잡혔다. 그리고 왜 쟤를 못 잡냐? 그럼 내가 잡았어야지 라는 마인드로 해야 한다. 사실 저 때 제가 요루를 잡았다면 라운드를 가져왔겠죠. 어떻게 보면 제 탓도 팀 전체 탓도 있죠. 팀인데 왜 서로 비난하고 탓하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형! 나는 저런 애들 때문에 못 올라가! 라고 말씀하신다고요? 그러면 현재 레디 있는 분들은 다 팀운으로 올라갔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캐리력이 부족해서 못 간 게 아니고 뭐 이 논쟁의 결론은 없죠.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겁니다. 아무튼 이때부터 사이퍼의 서사가 시작됩니다.
왜 이렇게 못하냐. 던져도 되냐. 싸려.
ZM이과 네가 먼저 한 거다. 엄마가 뒤졌으니 저 모양.
이때 제트는 까비를 쳤는데 사이퍼는 왜 이렇게 못하냐 하면서 페이드를 깎아내리죠. 트롤 협박도 같이 추가됐네요. 그리고 갑자기 풀 엑셀을 밟는 사이퍼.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아니 근데 저번 피닉스 영상 때도 그렇고 분명히, 아니 100% 확신합니다. 근데 페이드가 요로 못 잡은 건 진짜 사람이 아닌데 저건 욕먹을만 하잖아. 아니 제트가 먼저 긁었네 라면서 이제 사이퍼의 행동을 정당화시키려는 깨어있는 댓글단 엑스맨들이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요. 제발 여러분, 언어폭력을 절대 가볍게 봐서는 안됩니다. 본인이 못할 때는 입국단, 남이 못할 때는 풀악셀. 내로남불 정말 웃기지 않나요? 그리고 저거 4라운드입니다 여러분. 4라운드. 그 이후로 팀 분위기가 망가졌기에 라운드를 계속 내줬는데요. 제가 그냥 러쉬를 가자 제안을 해도
우리 Z 그럴 생각 없음. 자폐아 장군.
사이퍼는 제트를 깎느라 바쁘죠. 피닉스와 제가 최대한 진압을 하려고 해도 끝이 없어요.
그만 toxic하고 고소먹음 그러다.
뭔 고소임 크크. 20 뭐만 하면 고소야 크크.
뭐만 하면 고소야. 이 워딩은 전부터 저렇게 욕을 해왔고 너 고소할 거야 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봤기에 나온 말이겠죠. 정말 라이엇은 이런 애들 정지 안 시키고 방치하는 것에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진짜 페이드님, 님은 어깨 그렇게 못해요. 포지션 좀 거지같이 잡지 좀 말아라. 이 개 페이드야. 엄마가 굳이 거기 있으래. 엄마가 데리러 올 때까지 거기 있게?
와, 후반전에서도 끝까지 페이드를 물고 넘느라 바쁜 사이퍼의 억까스러운 오도에 이제 저도 참전하게 됩니다. 마이크를 그럼 더 해주시죠. 돈 없나? 마이크가 좀 비싸죠 요즘. 제트도 이때 사기가 올라간 모습이 보이고요.
크크크크.
여기서 잠시만요. 설마 사이퍼가 이렇게 쌍스러운 욕을 하고도 커버 치는 사람 없죠? 이거 냅뒀으면 아마 계속 페이드와 제트가 정신적인 공격으로 인해 더 말리게 될 것 같고 게임은 질 것 같으니까 그 화살촉을 저에게 돌리기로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미 완벽한 가해자가 있는데 이걸 놓칠 리가 없죠.
마이크 살 돈 없냐는 건 무슨 소리임? 바보임. 멍청한 거임. 뭔 개소리야 브리마 크크. 생각하고 내뱉은 거 맞지?
생각하고 내뱉는 거냐, 이게 과연 저 사람 말에 나올 수 있는 말인지 <laughs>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저에게 패드립이 시작됩니다.
내가 마이크를 안 쓰면 마이크를 살 돈이 없는 거다 이거임. 사고력 개박살난 브리마 크크. 애미거지 같은 크.
엄청난 언어폭력도 추가됐네요. 그래서 정확하게 저 브림스톤을 특정한 건지 물어봤습니다. 나한테 지금 패드립 하는 거?
이응이응 했는데 니 애미 크크. 왜 했는데 어쩔 건데. 이 애미 노래방 도우미 나 크크크크 했는데 맞는데?
오, 나 브림 특정한 거 맞지?
맞는데 너 P나 너 맞다고.
확실해?
이 야.
사이퍼야, 나 밴쿠버 유튜버거든? 한번 고소해볼게. 나 특정했지? 오케이, 오케이. 자, 증인 다 여러분 계시죠? 자, 영상도 다 남겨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밴쿠버 이 야 크크. 사이퍼야 너 좆됐다. 고소의 이응이응 크크크크크 이 야 크크. 해봐 이응이응. 사이퍼야 수고해라. 크크크크크.
이때 확실해져서 나 유튜브 하는 밴쿠버다 고소하겠다 라고 밝힌 후에도 패드립과 언어폭력. 이때 이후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제가 정말 힘든 날들을 보냈습니다. <laughs> 제가 법을 잘 모르지만 다른 분들 영상에서 저렇게 정확하게 특정하면 확률이 더 높아질 수 있겠다는 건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 친구 닉네임이 어디서 낯이 익다 싶어서 전적을 봤는데 저번에도 제가 적으로 한번 만났었거든요. 이때 0대8 얘 저한테 졌잖아요 이거. 아, 이때도 전체수로 막 뭐라 했었어. 그래서 리찬? 어디서 많이 봤는데? 싶었는데 그래서 상대가 칼서렌을 친 거구나. 초월은 칼서렌이 잘 일어나진 않거든요. 근데 상대가 칼서렌을 친 걸로 봤을 때는 저 때도 상대팀에게도 같은 레퍼토리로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행히 제가 나이가 조금 그래도 있는 편이고 제 주변 분들이 특히 제 친누나가 법쪽과 정말 가깝게 있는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에게 상담 후 신고를 완료했습니다. 정황상 신고는 무조건 될 거라고 하나 이게 게임이다 보니 다들 확실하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이게 되긴 한다면 저는 끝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한두 번도 아니고 멈출애도 아닐 것 같고 저때 평일 낮이라 급식도 아닌 성인 같아서 제가 정말 실전 참교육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신고는 아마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서 정말 봐주는 거 없이 끝까지 이 친구를 같이 착하게 만들어주실 분들은 지금 영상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서 결과까지 끝까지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과 제작비가 여유로운 저에게 잘못 걸린 사이퍼야 꼭 끝까지 갔으면 좋겠다. 아무튼 클린한 한국 서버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과연 이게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가만히 있는 페이드와 팀에게 왜 욕을 했는지 한번 봅시다. 리찬님. 자, 여러분, 영상이 편집되는 과정에서 진짜로 앞에 보신 사진들처럼 정말로 신고 접수를 했습니다. 항상 궁금했던 이 고소 절차 이제는 알게 될 수 있겠네요. 저는 궁금한 거는 못 참거든요. 아무튼 이제 곧 우리 사이퍼에게 연락이 닿거나 아니면 이 영상을 먼저 볼 텐데 과연 실제로도 저렇게 욕을 할 수 있을지 제가 차차 공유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